쇼컷, 어! 어이가 없다.
Come back anytime.
야, 저런 걸 다 얘네가 진짜 그 게임 디렉터가 모든 걸 이걸 유도해놨다면 엄청난 천재다, 천재.
Does a garden bloom overnight? Was Rome built in a day? We all know the answers to these questions.
거기서 방심해가지고 떨어지게끔 해놨다니.
Why do people expect rebuilding the atmosphere?
진짜 한 땀 한 땀 가야 되다니.
Does a garden bloom overnight? Was Rome built in a day?
하기 싫다, 하기 싫어.
We all know the answers to these questions.
너무했어.
But why do people expect the rebuilding of the atmosphere to happen so quickly?
자, 아까 거기가 OPS 그쪽 방향이라고 해서 갔더니 약간 낚인 기분이고, 반대쪽, 아까 다른 쪽으로 가볼게.
After all,
살짝 낚인 기분인데. 도대체 이 구간만 오늘 한 100번? 오늘만 100번? 안 세봐서 그런데 한 100번 온 것 같아. 한 텀이 너무 길다고. 한 텀이 너무 길어. 어쩐지 쉬운 길찾기더라고. 초반에는. 좀 재미없다, 이제. 너무 진행을 안 나오니까 나도 재미가 없다. 진행률이 안 나오지 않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I'd like to welcome back Joan
진행이 좀 돼야 재밌지. 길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는 그냥 템 먹으러 오는 데였고. 너무 어두워. 왼쪽 떨어지는데 왜 안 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자, 여기서 길이 저기밖에 없군요. 한 군데밖에 없었구나. 잘못 봤네. 여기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그리고 여기가 맞고.
I know, I know. We're all impatient. With every passing day, every Project Resolve is evolving. All process is ongoing. From abstract efficiency, payload distribution, chemical composition, even down to recycling of materials.
그래도 막네.
Creo, our staff labors day and night to improve and build upon the foundation that Jonah Gutenberg's original.
이게 잘라버리면 살아날려나?
No one has ever attempted
새로운 거. 잘라버리면은 안 살아나네.
New discoveries and methods allow us to push the very boundaries of science and technology.
살아난다. <laughs>
Every day we work to better ensure mankind brings us to our goal.
와, 쩐다.
It is a huge task, but together we can do it. Whatever it takes. We will build a new Eden, a utopia for all.
아, 유토피아? 유토피아 타령 좀, 씨. 기억이 안 나, 기력이. 기록 좀 찾아. 얘 능력이 도대체 뭐길래 그랬지? 이 주변에 있으면 자기장 같은 게 있어가지고 피가 안 차는 게 그게 안 돼요. 차분히, 차분히.
여기 난간이 있어. 떨어지. 왜? 어쩔 땐 데미지 겁나 잘 들어가고 어쩔 땐 더럽게 안 들어가고. 머리를 날려버리면 못 일어날 거 아니야 너. 뭐야 쟤. 머리가 날렸는데도 산다. 대박이다 얘네. 자, 이거 뭐야? 시큐리티야? 안 가. 안 되잖아. 물약 다 먹어버렸어요.
Access unauthorized.
너무 어두워. 일어나. 얘 초반인가봐. 초반 잘 안 보이는데 초반 녀석인 것 같아. 그래서 약하네. 너무 안 보여. 아! 아, 얘 센데? 팔 뽑아버리기. 근데 일어날 거야 또. 발차기 하네 이제. 뭔가 없다. Weapon! 뭐 얻었네. Weapon? 응? 오, 팔. 아! 망치, 망치, one hand. 망치 얻었네. 해골 빼다기 같은 거.
물약이 없어요. 근데 이런데 막다른 골목에 길목 하나 있는데 여기서 만나면 진짜 난감하다. 야, 집 가기 너무 힘들다. 여기가 집 가는 길이라는데. 오른쪽은 식물 뭐 있는 데고. 아, 참. 이렇게 해서 열어준다 이거지. 여기 공중에서 한번 떨어지지 않았나? 여기 아닌가? 거기 아닌가? 아, 근데 큰일 났어. 피가 없는데. 쏘게 만들어 놓고 숨고 4번 쏜단 말이야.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야 돼. 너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때릴 수 있어. 많이 썼는데 또 써. 아씨. 뒤에 또 있는데. 오른쪽에 제발 문이어라. 저거 지나가던가 해야 된다 이거 그냥. 오늘 길이 있어 제발. 피가 없어요. 아, 이걸 또 맞네. 그 거리가 왜 이렇게 멀어, 길어. 큰일 났어요. 이번에 그냥
As a guardian,
미친. 여기도 있어. 제발 아무도 없어라.
Now I see the real reason you're here.
뭐야 이거?
Lab 02 locked.
Stay where you are. He might still be around. He's playing with us.
Play with us.
Access to Lab 02 granted.
Granted.
Having a good snoop around, are we?
아래쪽은
I'm afraid I can't allow that.
Lab 12 locked.
왜 닫어?
Don't let him fool you.
He could be anywhere.
Access to Lab 12 granted.
희조!
If you don't stop
이리와. 너가 니가 하하!
my friends here might think you're up to something.
어떡하냐 이거. <laughs> 길이 난리 났다 이거. 어떡하냐. 그냥 떨어질걸. 떨어졌으면 안 죽었겠네. 아, 진짜 너무 길다. 너무 길어. 너무 길어. 한 호흡이 너무 길어.
Look out for your fellow workers. They look out for you.
와, 진짜 이렇게 힘든 게임 처음이야.
Was Rome built in a day? We all know the answer.
인내에도 한계가 있지 이건. 자, 우선 한 대 대시로 때리고 두 번, 한 번 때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 아이씨, 뭐 리치가 이렇게 안 거는 것처럼 보이면서 막아버리네. 아, 야! 와, 미친. <laughs> 여기서 뭐 재료나 모으지요, 뭐. 너 어떻게 내가 보이냐? 어? 내가 보이냐? 참. 잠깐 발악한 거였구만. 또 오라 그래. 다음 타자 오십니다. 어디를 먹어줄까? 어쩔 때는 53 달고, 어쩔 땐 70 달고. 그쵸? 아! 아. 아우야, 씨, 좀 될 것처럼 하면서 안 되는 거 어딨어. 꺼져, 이제. 재료 구하는 건 여기가 재료가 딱 좋네요. 온다, 온다, 온다. 오셔야죠. 니마? 니마, 왜 오시다 마시나? 오라고, 빨리. 너 또 친구 데리고 올 거 아니야. 빠진다.
와, 씨, 반격? 반격기? 미친놈들. 미친놈들. 꺼져라. 아우. 좀 죽었으면 얌전하게 좀 죽어, 계속. 저 뭐야? 좀 얌전하게 죽으면 안 되니? 물약 다 썼어요. 물약을 다 썼네. 아래쪽만 5, 6명 있고. 또 있냐? 아, 저 녀석이 마지막이 아닐 것 같은데. 이게 중요한 건 여기 싸우는데 오면 칼 잘라버리기. 발차기도 잘하신다. <laughs> 풀썩. 어허, 문제는 피도 없고 물약도 없고. 자, 섹터 2를 요렇게 장악을 했어. 자, 이거 하면 잠그는 건데?
Locking Lab 02.
My, you're a slippery one.
잠그게 되나?
Access to Lab 02 granted.
I'm so sorry, but you've left me with no other option but to remove you from this mortal coil.
잠구 가볼까?
Lab 02 locked and secured.
애들이 막 우르르 몰려올 수 있으니까.
My, you're a slippery one, aren't you?
Slippery one. 그렇지 않냐? My friend here.
My friends here are itching to say hello. I won't take that, you know.
너는 참 나쁜 놈 저 할아버지 저거.
Years of toiling for the good of mankind.
박사 저거.
All that Somebody had to do the dirty work. They were too afraid to get their manicured little hands dirty.
여기는 어디인가? 저기 한 마리 서 있네. 아니, 두 마리 서 있네. 왜 반응을 안 해? 미친, 씨. 아닌 척 하지 마. 이제 피가 없습니다, 지금. 아씨. 어? 열자. 아, 뭘까? 유토피아, 프로젝트, 테스트, 아니네? 이건 열어보고.
Lab 01 unlocked and open.
Honestly, we don't want to hurt you, but if we have to.
무섭게 왜 이래? 우선 저기 약간 내려가는 데 가보자. 집에 갈 수 있으면 집에 갔다 와야 된다, 이거. 여기 있었거든요? 아, 지금 안 되네? 결국 여기 일방통행이라는 소리고. Hello! 기력만 좀 있으면 치고 빠질 거 할 수 있어. 죽어야지, 친구. 엎어져야지. 한 번 더 엎어져야지. 한번 일어나고. 오케이. 우후.
You've trusted me this far. We all want the same thing. We've looked at other ways, and there's always going to be risks. Utopia works guaranteed. I know the board is balking at the figures, but think of it as cleaning house. Problem solved within one generation.
One generation.
It'll just be a much smaller one than previously estimated, but that's a good thing. We've been worrying about what to do with overpopulation for almost 100 years.
하이, 미친, 뭐야 이거. 오자마자 슬로우팅. 잠깐, 좀 이때까지 틀린데 얘가.
와. 근데 여기를 또 어떻게 보냐? <laughs> 아, 여기는 쉽긴 쉬운데, 아, 6마리 또 어떻게 잡냐?
Have a nice day, Warren.
Inventory, inventory. Elemental Hazard. 이게 새로 얻은 거고, 이게 보자. High quality. 없어. 얘는 만들 수 있네. 10개 있어요. 8. 다리도 더 있어야 돼. 엄청 모은 것 같은데 별로 못 모았네. 죽어서 그런가? 업그레이드. 몸탱이 하나?
Look out for your fellow workers. They look out for you.
Does a garden bloom overnight? Was Rome built in a day? We all know the answers to these questions. So why do people expect that rebuilding
문 열어. 얼굴 볼 생각 없거든?
Access to Lab 02 granted.
Please, that's a restricted area. Hush, hush.
아, 여기구나. 아, 그리고 애들이 다 바뀌었구나. 그래서 6마리가 안 나오고 이제 한 마리씩 나오네. 어, 뭐야? 보스였어? 보스였어요, <laughs> 여러분. 야, 근데 저 쫄따구 먼저 잡아야 되네, 결국. 슬라이딩 가이. 하나는 끝났고, finishing 하나 날리고, 그동안에 나는 살고.
끝나간다. 방금 이 스킬 안 떴나? 떴잖아. 아하. 와! 한 방에. 보스인데 일어나겠지 또. 죽었어 그냥. <laughs> 과부하되게 죽어.
Fingers at others, isn't it? So tell me, who is the real monster?
이거는 굉장히 쉽다고 하는데 이 자식아, 나 얼마나 깜짝 놀랐는데.
The wolf devouring or the murdering its cubs in their lair?
하하! 이런 미친. 아 참. 다리 부숴버리기. 일어나. 진짜 좀비스럽게 이제 싸우는구만. 아, 라, 이런. 죽을 때 안 됐냐. 너 제풀에 쓰러져 죽어야 되는데. 문을 닫아야 되는 이유가 아마 저거 때문이지 않을까요? 옆에서 난입을 계속 하니까. 여기로 가는 게 맞을 거고. 항상 조심해야 돼. 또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아니, 엘리베이터에서 떨어져. 무슨 공사를, 설비 공사를 이거 맡은 놈들 이거 조져야 돼 이거.
Attention, please.
This is unfair. Please stop.
Contingency protocol.
뭘 unfair야 임마.
Positive mind.
네가 나한테 해놓고는 이.
That's the I hope you can at least grant me my last words.
To do otherwise would be terribly impolite.
안 먹어져 왜? 너 얘기에 대한 관심이 없고.